안녕하세요. 여기는 기둥사과인데요. 아, 이거는 그냥 기둥에서 달린다고 해서 기둥사과예요. 제가 여기 저기 높이 있는데, 어, 제가 이제 기둥사과를 별로 이제 신경을 안 쓰는 이유가, 여기 사과를 보시면은 사과가 좀 특이해요. 빨개요. 얘네들 이제 지금 키울 때부터 이렇게 그냥 빨갛습니다, 사과들이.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고, 어, 기둥사과는 제가 이제 키워서 보니까 먹어도 보고 하는데, 자, 이게 기둥사과인데요. 이렇게 기둥에 많이 달려 있습니다. 어, 저것도 이제 좀 솎아주긴 했는데, 솎아줘도 엄청나게 달려요. 얘는 저는 그냥 기둥사과라서 그냥 기둥에 달아 놓습니다. 어, 왜냐하면 이 기둥사과가 별로 맛이 없어요, 다른 사과에 비해서. 그래서 어, 저는 그냥 이 상태로 기둥사과가, 제가 이제 여기 세 그루를 키우는데, 여기도 이렇게 보시면은 기둥에 다 달려 있습니다. 어, 저기는 이제 이렇게 많이 달려 있어요. 엄청나게 많이. 그대로 그냥 둡니다. 제가 이게 사-, 기둥사과가 맛있으면은 그래 이제 키우는데, 이 다른 사과에 비해서 맛이 너무 없어요. 그래서 어, 그냥 그대로 이제 방치한다는 식으로 그냥 그대로 키워요. 사과는 기둥에서 엄청나게 달립니다. 그래서 여기 다 이렇게 다 숨어 있어요. 또 이렇게 안수, 안쪽에 사과 지금 비가 계속 오기 때문에 장마철이라서, 근데 이제 이게 맛있으면은 <laughs> 제가 이제 기둥사과도 잘 키울 건데, 기둥사과는 별로 맛이 없더라고요. 그냥 다른 분들은 뭐 맛이 어떨지 모르겠지만 저한테는 맛이 없어요. 왜냐면 홍로가 너무 맛있기 때문에. 홍로, 나머지 이제 아리수, 아오리, 저기 위에도 보시면은 기둥사과가 엄청나게 달려 있어요, 기둥에. 얘네들이 지금 얘가 세 살밖에 안 됐는데요. 세력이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얘 세력 잡아야 돼서 과일을 그냥 사과를 다 달아놨습니다. 세력이 엄청나게 좋습니다, 얘네들 기둥사과. 얘네들도 뭐 저 다른 비료를 주는 게 아니고 그냥 퇴비만 조금 줬는데, 어, 그래서 원래 일 년차 때는 아무것도 안 죽어요. 이제 이 년차, 삼 년차 되면은 퇴비를 좀 줬는데 세력이 너무 세서 이 세력 잡으려고, 어, 사과를 다 달아놨습니다, 이게. 그래서 기둥사과는 그냥 재미로 키우는 거예요. 재미로. 저는 어, 다른 사과는 이제 먹으려고 키우지만 기둥사과는 재미로 키웁니다. 예, 사과가 맛있을 줄 알았더니 기둥사과는 모르겠어요. 이 아삭한 맛을 좋아하는 분도 계실 수도 있지만 저는 제 마음에는 안 들어요. 그렇게 크지도 않고요. 기둥사과라서 너무 많이 달아서 안 크는 건지 아니면은 뭐 그거는 뭐 정확히 모르겠는데 달리기는 엄청나게 달립니다. 사방으로 다 달려 있어요. 이렇게 빙 돌아가면은 그냥 놔두고 키웁니다. 저는 속기를 안 하고. 그래서 여기도 보시면은 이 이렇게 저거는 사다리 가지고 제가 한번 찍어 볼게요. 위에 올라가서.